중랑구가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전체 8,070억 원 규모로 취약계층 보호와 사회안전망 구축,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교육 인프라 확충 등의 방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소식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가 8,070억 원 규모의 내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올해보다 531억 원 증액된 규모입니다. 예산만으로는 서울시 자치구 중 7위 수준, 낮은 재정 자립도에도 불구하고 민선 7기 들어 꾸준히 예산을 증액한 결과입니다.
내년도 예산 총계는 총 8,070억 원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고 구민의 생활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역대 최대 규모로 예산안을 편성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예산은 복지와 코로나19 장기화를 대비한 방역, 보육과 교육, 경제 기반 확충에 주력해 편성됐습니다. 특히 복지 부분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총 4,500억 원 규모입니다. 저소득층의 맞춤형 복지 서비스와 취약계층 일자리 제공, 코로나19 방역 예산 등이 포함됐습니다. 도시개발 분야는 올해보다 23% 증가한 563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묵이동을 비롯한 9개 도시재생 사업과 면목 유수지 개발, 도로 환경과 노후 하수관로 정비 사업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경제 분야는 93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과 중랑사랑 상품권 발행 등 소상공인 지원에 쓰일 예정입니다. 올해보다 30% 증액된 교육문화 부문은 총 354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건립과 공공도서관 건립 등이 사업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코로나19 대응 및 지역경제 활성화와 취약계층 지원 강화 등 복지 시스템 강화, 보육과 교육의 대폭 지원에 중점을 두고 2021년 예산안을 편성하였습니다. 힘든 과정을 거쳐 어렵게 편성한 예산인 만큼 한 푼도 새지 않고 알차게 쓸 수 있도록 집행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이외 묵이동과 면목 7동, 중화이동 공공청사 건립 등 구민 참여 소통 등에도 500억 원이 편성된 상태입니다. 중랑구가 제출한 예산안은 구의회 심의를 거쳐 오는 22일 최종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